안녕하세요. 통기타를사랑하는우연의일상 40번째입니다. 제가 올 한 해를 보내면서 가장 추억스러운 여행 사진이 있습니다. 저랑 함께 쟈슈아트리 여행하실까요? 와우! 이렇게 좋을 수가 외쳤던 날도 이번 여름 몇 달 전이었어요. 저희 동생 가족과 함께 쟈슈아트리 국립공원을 가게 되었는데 너무 놀라운 것은 선인장 가시가 그 열악한 사막에서도 자신을 보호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었어요. 너무나 좋은 교훈을 얻고 왔습니다. 너무 넓어서 아무데나 다 들어갈 수 없으나 사인을 잘 보고 들어가면 아주 유익한 자연 공부를 할 수가 있었어요.
하루해가 또 지고 있는데 깜깜한 칠흑 같은 밤에 블랙 캠핑 라운드라는 곳을 찾아서 우리가 거기서 캠핑을 해야 됩니다. 빨리빨리 둘러보기를 원해서 돌아보니 암벽을 타는 그런 곳도 있군요. 깊숙이 들어가면 좋겠지만 그러진 못하고 자동차 세워놓은 곳에서 조금만 둘러보았습니다. 키가 큰, 정말 전봇대보다 훨씬 큰 선인장도 있었고요. 제가 보기에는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아주 키가 작은 짝 달라붙은 선인장이 있는데 그건 정말로 밟으면 큰일 난다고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제 동생이 너무 가이드를 잘해 주었고요. 아무쪼록 위험한 그 선인장 구경을 잘 하면서 사진도 찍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다 마스크를 했지만 여기서는 사랑하는 동생과 함께 마스크를 잠깐 벗고 사진을 찍기를 시작했고요. 신나는 하루, 물 한 모금 내가 마실 거를 줬는데도 굉장히 기뻤고요. 행복은 바로 자연 속에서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닉네임이 해피유예요. 바로 늘 이렇게만 웃으면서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자연사랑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안전하게 가이드를 잘 해준 동생에 감사하고 이 돌이 놓아진 곳으로 잘 걸어 들어가면은 안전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길을 다 물꼬를 틔워놓은 거죠. 그래서 즐거운 하루 조슈아 국립공원의 아름다운 하루의 여행을 잠시 여러분과 나누었습니다. 저희 사랑하는 동생과 재구씨도 함께 사진 찍어주면서 이 시간이 너무 감사해서 오늘 이 귀한 감사를 여러분에게 나눕니다. 감사합니다.